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디오 채널의 종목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에 대해서는 먼저 엔터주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종목명은 하이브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BTS가 소속되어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고, 관련 내용을 좀 간단히 먼저 이렇게 설명을 하자면, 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는 지금 시총이 10조가 넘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가총액이 11조 7,571억 원, 코스피에서 35번째로 시총이 큰 종목이고, 그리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15%로 적정 수준이에요. 그래서 운영하는 영위하는 사업을 좀 살펴보자면, 2005년에 설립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기업이고, 글로벌 아티스트 BTS가 소속되어 있고, 음악 기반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제작하고 서비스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소스 뮤직과 플레이디스 엔터테인먼트 등 레이블의 지분 인수를 통해서 여러 가수들을 확보를 하게 됐죠. 여러 아티스트들을. 그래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내용처럼 어쨌든 이 하이브라는 종목은 엔터주에서는 대장이고, 또 BTS라는 그룹 자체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다 보니까 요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주 최근에 주가 상승폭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SM도 그렇고 JYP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YG 엔터도 그렇고 최근에 엔터주들 흐름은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얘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최근에 블록딜로 인한 조정폭이 상당히 크게 확인이 됐는데, 이 종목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SM이라든지 최근 SM은 또 이제 이수만 대표의 카카오로 그 지분을 매각하는 그 관련 이슈가 꾸준히 나오면서 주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죠. 벌써 6만원이 돌파가 됐잖아요. 그래서 5월달 이후부터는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는 엔터주들인데, SM의 최근 추세의 모습이고, 그리고 JYP 엔터 같은 경우에도 저항 매물대 돌파한 이후로 꾸준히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YG 엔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JYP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으로 주가 흐름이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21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하이브가 사실상 30만원이 넘어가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큰 상태에서 블록딜로 인한 단기 하락이 크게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문의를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이브라는 종목에 대해서 일단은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하이브라는 종목 주가 상승의 이유, 일단 주가 상승의 이유나 모멘텀, 첫 번째로는 순이익률의 증가세가 확인이 되면서 하반기에 추가적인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차피 기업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순이익률의 증가세지 않습니까? 이익을 얼만큼 내고 있는지, 매출을 얼만큼 내고 있는지, 꾸준히 낼 수 있는지, 그 매출이나 이익의 질이 확실히 좋은지, 그런 제일 중요한 또 지표 중에 하나인 순이익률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 주가 상승을 향후 이제 증권가 리포트 내용 보면 향후에 3년 동안 지배주주 순이익 추정치가 25.7%에서 28.7%로 상향 조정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또 2분기의 경우에는 이 미국 내 엔터 회사죠. 이타카 홀딩스라는 회사를 인수하는 비용 등 일회성 비용이 지출로 확인이 됐었는데, 사실상 이를 제외하면은 시장 전망치에 상당히 부합하는 실적을 거뒀을 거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출 부분이 다 처리가 된 상황에서 향후에 이 지배주주 순이익의 추정치가, 순이익률의 추정치가 개선될 수 있다라고 기대감이 있어서 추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 기사 내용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KB증권에서 나온 또 리포트 내용인데, 이 소속 아티들과 위버스 컴퍼니 수익성이 강화된 하이브, 그래서 주가 상승을 추가적으로 이뤄낼 수 있을 거라는 내용이 있고, 여기서 집중하는 내용은 향후 3년 동안 지배주주 순이익의 추정치가 25.7%에서 28.7%로 상향 조정될 거라는 내용. 그래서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또 메타버스 콘텐츠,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 콘서트 활동 자체가 어려웠지만 메타버스라는 공간 안에서의 콘서트 활동으로 수익성이 유지되고 예상보다 높은 그 실적을 거둘 수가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르면 4분기부터는 하이브의 추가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이라는 분석 내용.
그래서 수익성이 개선이 된다라는 거는 어떤 기업이든지 그런 걸 불문하고 이 추가 상승의 여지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내용을 살펴볼게요. 주가 상승의 이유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내용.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보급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에 따라서 공연 재개 기대감, 그리고 인수합병, 이번에 인수합병한 그 미국의 엔터 회사에 대한 실적이 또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좀 정리를 하자면 공연 재개 기대감과, 그래서 올해 초에는 네이버와 그리고 하이브, YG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협업 관계를 구축을 하면서 상당히 강력한 연합 전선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콘서트에 대한 공연이나 미디어 사업이 아니라 플랫폼 사업에서도 확장성을 보이면서 영향력이 충분히 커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고, 또 이제 미국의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타카 홀딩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인수했죠. 그러면서 미국 내 향후 그 BTS나 혹은 하이브에 포함된 소속된 아티스트들의 미국 내 활동에 대해서도 좀 더 효율적이고 전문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또 최근에 MSCI 지수에 편입이 됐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으로서 MSCI 지수에 편입이 됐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으로 이 패시브 자금들이 하이브의 주식을 일정 부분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또 만들어졌고, 이런 이제 긍정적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수급이 상당히 활발하고 원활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또 하이브의 주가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 기사 내용 좀 잠깐 볼게요. 공연 재개 기대감과 M&A 호재까지 전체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 상장 이후에는 사실 하이브가 바로 지금처럼 상승이 꾸준히 나왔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제 상장 이후에 지지부진한 모습을 좀 일부 보이다가 올해 초에 네이버랑 YG 엔터테인먼트와 협업 얘기 나오고 미국 내 이타카 홀딩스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반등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에 대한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clears throat> 말씀드렸듯이 MSCI 지수에 편입이 되고, 또 이제 BTS의 활약으로 인해서 순위에서 꾸준히 상위권, 최상위권에 랭크가 되면서 이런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한 번에 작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콘서트가 완전 재개되는 시점에서는 1조 3천억 원의 매출 가능할 거라고 하는 증권사 리포트도 있고, 영업이익도 3천억 수준까지 증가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 공연 재개 기대감, 그리고 인수합병의 호재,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또 관련 내용 보면, 최근에 그 블록딜 매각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하락이 세게 나왔지 않습니까? 바로 21선까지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 시총 상위 종목 치고는 조정폭이 7% 이상으로 하락을 했다면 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바꿔 생각하면 어차피 스탁 인베스트먼트는 지분 투자한 회사고 사모펀드이기 때문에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차익 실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얘기는 하이브가 상장되는 시점부터 꾸준히 나왔던 얘기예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였던 시절부터. 근데 이제 언제 매각하냐가 관건이었는데 이번에 매각이 확인이 됨으로써 향후에 이런 블록딜에 대한 불확실성이나 우려는 없어진 거라고 봐도 되죠. 그래서 예정된 불확실성이었지만 해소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모펀드 운용사의 이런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좀 주가가 단기적으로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긍정적 모멘텀들이 워낙에 견고하기 때문에 빠르게 지지 구간을 확보를 했어요. 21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최근 우량주들 추세를 보면 지지 구간을 확보하고 나서 일정한 이런 횡보 구간을 거치다가 다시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재상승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또 이제 하반기에 콘서트 활동 재개가 되면 이 굿즈 판매가 대폭적으로 증가하게 돼요. 실질적인 엔터 회사들의 큰 수익성 중에 하나죠. 수익원 중에 하나예요. 굿즈 판매가. 뭐 아시겠지만 BTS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팬덤이죠. 아미의 이 파급 효과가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굿즈 판매가 또 증가한다라고 한다면 회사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는 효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하기 때문에 현재 이 21선 부근에서의 일정한 매수세가 꾸준히 확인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뭐 정말로 지지 구간이 강하게 무너지고 저점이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 하락 추세만 이어진다면 당연히 걱정해야겠지만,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3분기, 4분기에 분명히 더 좋아질 그 실적이나 영업이익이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강력한 단기 조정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블록딜 매각으로 인한 단기적 하락은 확인되었지만 예정된 불확실성이었고 이 부분이 해소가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 내용을 좀 한번 볼게요.
블록딜 얘기는 뉴스에서 뭐 꾸준히 나와서 잘 아실 거고, 이 주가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처음에 있었지만 향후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인 내용의 보고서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고, 특히 2분기 음반 판매량 증가, 그리고 하반기 MD 판매 이익에 따른 매출 급증이 예상되고, 뭐 팬 커뮤니티 플랫폼도 성장할 수 있다. 또 이제 수익률이 높은 굿즈 부분이 아티스트 컴백이나 활동, 콘서트, 미팅 진행 시에 급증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추후에 분기 수익이 정점을 기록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최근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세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구간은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추가적인 내용 보자면, 지금 하이브라는 이 회사에 BTS만 있는 건 아니죠. 여러 가지 또 그룹이 세븐틴이라든지 뭐 다른 그룹들이 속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는 그 남자 그룹이 있어요. 보이 그룹이 있어요. 4세대 아이돌 그룹으로서 현재 이제 차트에서 여러 가지 좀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그 그룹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차트도 강타를 하고 빌보드 200 차트에서도 5위라는 기록으로 3주 동안 유지하는 정도로 좀 팬덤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K-팝 그룹이 데뷔 3년 차에 세웠던 역대 최고 기록들도 전부 다 갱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뭐 순위 링크 이런 걸로만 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는 그룹의 성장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팬덤 체크하는 최고 중요한 사항 중에서 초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초동이 뭐냐면은 처음에 이제 그 초동 물량이라고 해서 컴백이나 데뷔를 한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 주문이 들어온 음반의 숫자를 세워서 어느 정도 주문량이 들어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 기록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발매 후에 일주일간 음반 판매량에서 정말로 비약적인 발전을 보이고 있고, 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는 그룹이, 그래서 이제 이도 마찬가지로 데뷔 3년 차에 K-팝 그룹이 세운 성적으로는 역대 최고 기록 수준으로 그렇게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BTS에 좀 편중된 매출들을 향후에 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는 그룹이 일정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면 또 그야말로 캐시 카우로서의 역할이 또 부각이 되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견고해진다는 얘기죠. 내용 정리를 좀 해보자면, BTS 외에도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4세대 아이돌 그룹 차트에서 자체 최고 기록 초동에서. 그래서 초동이라는 거는 뭐 보이그룹이나 걸그룹 상관없이 이 팬덤을 체크하는 가장 중요한 항목이에요. 그래서 데뷔나 컴백을 하고 났을 때 일주일 동안 얼마나 많은 선주문이 들어왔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 이 자리를 잡은 아이돌 그룹이 아닌 이제 새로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는 그룹이 결과물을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하이브가 향후에 상승할 수 있는 요소로 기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다루자면 하이브가 최근에 이제 전문 경영인 체제에 도입을 했어요. 전문 경영인 체제 도입. JYP 엔터테인먼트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박진영 프로듀서가 원래는 이제 대표직을 하고 있다가 다 이제 물러나고 프로듀서로서 집중을 해서 그 이후에 정말로 회사 실적도 그렇고 결과물이 많이 나오는 모습 보였는데, 하이브도 마찬가지로 이 방시혁 의장도 지난 1일에 대표이사직에서 물러나고 프로듀서의 역할에 집중한다고 발표를 했죠. 그래서 하이브의 경영 전략이나 운용 총괄은 박지원 대표가 책임을 지게 되고, 미국 지역 본사에서의 그 하이브 아메리카라는 회사는 윤석준 CEO랑 그리고 스쿠터 브라운 CEO가 각각의 체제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연의 업무에 집중하면서 좀 더 전문적으로 회사를 운영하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더 결과물이 나올 수 있고 펀더멘탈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이 엔터주에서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체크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종목에 적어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내용을 좀 해보자면, 어차피 지금 이 하이브란 종목 시총도 있었고 그냥 단순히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예전에도 올해 초에도 보면 저항 구간에서 돌파하고 나서 지지선을 사수하면서 저점이 높여지고 그러면서 고점도 갱신을 하고, 최근에는 꾸준히 이제 박스권으로 볼 수 있는 정도의 움직임이 확인이 되다가 이 6월달 이후로 급격하게 상승을 좀 했었는데 블록딜 얘기가 나오면서 21선까지의 조정. 그래서 저는 향후 21선에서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만한 요소는 별로 없다라고 보고, 뭐 BTS가 크게 활동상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 수준의 주가, 21선 부근에서의 주가 형성이 이루어지면서 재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하이브라는 회사가 BTS에 너무 매출이 집중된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시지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에서도 분명히 인식을 하고 있을 것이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라든지 다른 아티스트들의 매출 확대가 분명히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키면서 주가 수준은 일정 부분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너무 막 초중장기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어쨌든 BTS가 지금 일본의 오리콘에서도 그렇고 미국 내 빌보드 차트에서도 그렇고 최상위권에서 1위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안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조정 구간을 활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은 뭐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끌어가는 수급이라기보다는 그냥 순환매 안에서 이루어지는 수급이에요. 그러니까 엔터주의 대장주기 때문에 K-팝이라든지 이런 엔터 산업의 부흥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는 충분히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도 결과를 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목표 주가라기보다는 그냥 전고점 이상은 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 지금 조정 구간에서 비중을 좀 알맞게 접근하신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설명과 분석은 요 정도로 마치고 또 더 좋은 종목들로 영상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